자, 말씀드린 프로세스로 우리가 아, 구현 때는 실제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기반의 다양한 어, 구현 패턴을 클라우드 네이티브 애플리케이션이 가져야 되는 패턴들을 적용을 해서 구현을 했었고, 자, 그럴 때 우리가 기능적인 요구사항 부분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실제 알에프피화해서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비기능적인 요구사항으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실제 어, 말씀드린 그러한 그 프로세스 기반으로 도메인을 쪼개었을 때 앞서 말씀드린 파트 원의 domain driven design, event storming으로 실제 이 산재 신청이라고 하는 큰 도메인을 어, 작은 concern 단위의 서브 도메인으로 분리를 했었죠. 분리된 microservice들이 실제 구현 때 하나의 서비스가 장애가 있더라도 다른 서비스가 장애 전파가 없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어, 근로자와 병원은 계속적인 요양급여를 신청하려고 할 테고 어, 내부에서 그러한 신청된 어, 요양급여 건에 대해서 심사라든지 다양한 지급과 관련된 플로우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쪼개어진 요양급여 신청과 어, 심사라든지 지급과 관련된 서비스, 즉 심사 지급 서비스가 장애가 있더라도 가장 핵심적인 근로자의 산업재해를 신청받는 요양급여 어, 신청 서비스는 장애가 어, 확산되어서는 안 된다. 폴트가 cascade 되지 않고 아이솔레이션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비기능적인 요구사항을 장애 격리라는 어, 미션으로 구현 때 같이 보셨고, 자, 그리고 이러한 그 microservice들이 쪼개져 있다 보니까 사용자들의 그러한 데이터들, 다양한 관점의 대시보드라든지 view 관점의 데이터들은 실제 frontend에서 사용자가 조회할 때마다 모든 microservice로부터 데이터를 gathering 해와야 됩니다. 즉, 자, microservice 아키텍처, CNA, 엠에스에이에서는 데이터가 파편화되어 있다라고 보죠. Fragmentation 되어 있다. 그랬을 때 데이터를 gathering하는 패턴들도 우리가 씨큐알에스라고 하는 패턴으로 어, 회자되고 있습니다. 엠에스에이를 어, 적용하는 패턴 중에. 자, 그래서 이럴, 이럴 때 성능상의 이슈가 없어야 된다. 장애 전파가 없어야 되면 물론이거니와 데이터를 gathering할 때 frontend나 실제 아, 아, 우리 알에프피 비기능적으로 보통 같이 에스아이 프로젝트에 등장하는 평균 응답 시간이 예를 들어 사, 오 초를 준수해야 된다. 성능 이슈도 비기능적인 요구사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이러한 프로세스와 기능적, 비기능적 요구사항 기반으로 자, microservice는 코어 도메인, 산재 신청 도메인에 아, 서비스는 요양급여 신청 접수라고 하는 서브 도메인, 접수받은 건을 심사하는 접수 심사 서브 도메인, 그 다음에 승인되었을 때 근로자가 다시 공단에 직접 신청하는 휴업급여 신청, 산정, 지급, 전체적인 대시보드와 같은 microservice로, 즉 concern을 분리하는 사상이 microservice의 디디디라고 하는 실제 cloud native한 분석 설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어, 부수적인 sub domain인 어, 승인 통계라든지 또는 뭐 기타 일반적인 우리 전자정부 프로그램에서 제공해주는 그러한 뭐 공지사항이나 다양한 자료실들, 어, 그런 승인 어, 통보 관리 등등을 bounded context라고 하는 domain driven design에서 얘기하는 자, concern 단위죠. 비씨라고 불리워지는 자, 소주제의 microservice 후보가 이 bounded contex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계를 식별하는 과정이 cloud native 앱의 분석 설계 phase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경계를 식별하고 각 경계들이 가져야 되는 상호 간의 이러한 그 인터페이스, 상호 간의 그런 통신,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여러 가지 도메인 정보들을 event storming 모델에서 파트 일 때 구현을 진행을 했었었고, 자, 말씀드린 파트 이에는 각 쪼개어진 어, 건보공단의 산업재해 신청, 아, 산재 신청 프로세스를 다양한 microservice의 구현 패턴을 적용해서 실제 아, quick하게 아, working하는 prototyping까지 우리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microservice의 구현 패턴은 말씀드린 대로 장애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다양한 이러한 패턴들, circuit breaker 패턴이나 또는 말씀드린 쪼개어진 도메인들로부터 데이터를 gathering하는 씨큐알에스, 분산 transaction을 어, 일치시키는 Eventual Consistency라고 불리우는 사가 패턴, 자, mesh라든지 frontend, 테스트와 다, 같은 다양한 구현 패턴들을 아, 파트 투 웨비나 때 같이 아, 코딩을 하면서 보여드렸습니다.